오늘은 부산 만덕에 병풍처럼 둘러선 바위 아래 자리한 작은 도량 석불사를 찾아갑니다. 산 아래 주차장에 주차하고 옆에 등산로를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주차장에서부터 석불사까지는 약 30분 정도 걸립니다. 일상의 번잡함을 벗어나 산속 깊은 숨결을 따라 걸어가 보겠습니다. 등산로 개울가 주변에는 주차를 하고 휴식을 취하는 분들이 종종 보입니다. 등산로를 따라 올라가다 보면 불자가 거대한 돌에 써져 있는 게 보입니다. 누가 왜 여기다 썼는지 궁금해지네요. 참고로 석불사는 부산 만덕이 고향인 BTS 정국이 자주 찾던 산책지로 알려지면서 외국인들도 많이 찾는 hot place라고 합니다. 석불사 올라가는 길은 상당히 가팔라서 꼭 편한 복장에 운동화는 필수입니다. 석불사는 병풍암 아래에 자리하고 있어 병풍암 석불사라고도 불리고 1930년경 승려 조일현이 지어 주지로 있으면서 이곳 암벽에 석불을 조성했다고 합니다. 경사도 가파르고 이 높은 곳에 어떻게 이런 사찰이 있는지 신비롭네요. 드디어 절 입구가 보입니다. 입구에서부터 절 뒤에 거대한 암벽이 보이네요. 이곳은 절이 가진 고풍스러운 전각보다는 천년 세월이 빚어낸 자연 암벽 속 불교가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종무소가 보이고 조금 더 걸어가면 오른쪽에 범종각이 두 개가 있습니다. 보통 다른 절은 목재로 지은 건물들이 많은데 여기는 석불사라 그런지 건물들이 전부 돌로 지어졌습니다. 가까이에서 보니 대웅전 뒤에 암벽이 더 거대합니다. 대웅전 앞에 석등과 사자석상이 정교하네요. 대웅전의 규모는 크지는 않은데 특이한 점이 초를 대신에 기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웅전 뒤 석불 정면에는 관음보살 입상이 있고 상단에는 미륵존불 좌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암벽에는 약사 여래불상과 사천왕, 왼쪽 암벽에는 사천왕과 비로자나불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암석 아래 동굴로 들어가면 또 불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석굴은 좌우 두 곳이 있습니다. 왼쪽 석굴 앞 가파른 계단으로 올라가면 독성산영각이 나옵니다. 계단이 좁고 경사가 가파르기 때문에 한 명씩 올라가야 합니다. 가파른 암벽 사이에 어떻게 이런 건물을 지었는지 신기합니다. 독성산 영각 내부는 협소해서 한두 명 정도만 절할 수 있고 짧게 참배만 하고 기도는 석불전에서 하라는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석불사는 돌에 새김된 마애 불상은 국내 단위 사찰 중에서 가장 많아 국내 최고의 유일한 마애 불군 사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함께한 여러분의 삶에 부처님의 자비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발원합니다.